어떤 사람들이 어떤 설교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할 때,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할 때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사십시오. 다시 예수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사랑하십시오라고 합니다. 그 말이 맞습니까? 그 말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 표현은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두 가지 의미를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이 표현을 무슨 표현인가 알고 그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표현이 두 가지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믿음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그리스도의 믿음에 대해서는 학계에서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믿음이냐, 그리스도를 믿음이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과 로마서 삼 장 이 절을 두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어, 거기에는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해놓고 그리고 나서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이라는 믿음의 표현이 두 번 나옵니다. 로마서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믿음이라는 말과 그리고 뒤에 믿음으로라는 믿음의 표현이 두 번 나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두 번의 말을 쓸 필요가 있느냐? 그래서 앞에 표현의 믿음이 뭐냐? 그것이 그리스도의 믿음이다. 그의 믿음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학계에서 많은, 어, 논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헤이즈라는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의 믿음을 그 앞에 있는 그리스도를 믿음을 그리스도의 신실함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그리스도의 믿음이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저러한, 어, 학계의 논쟁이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 그리스도의 믿음이 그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보시면 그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 뒤에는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 그렇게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앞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은 역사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그러니까 내 밖에 있는 역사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얘기해도 되는 것이죠. 그 예수가 가졌던 그 믿음, 그 예수가 살아갔던 하나님을 향하는 그 믿음, 그 예수가 안에 있던 하나님을 향하는 그 믿음, 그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그분, 그의 믿음, 그것으로 살아갔던 그리스도의 믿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얘기하면서 또한 거기에 십자가의 복음이 있는 것이죠. 고로 어렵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거기에는 그리스도의 믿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은 역사적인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셨고 또한 부활하셨던 그 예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밖에 있는 내가 예수를 믿음, 그 예수를 믿을 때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첫 번째 믿음은 내가 예수를 영접해서 그 예수가 내 안에 오심으로 내가 구원을 받는 것, 칭의를 받는 이 믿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입니다. 역사적인 그 예수를 믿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이것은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입니다. 내 안에 있는 그 예수와 함께 사는 믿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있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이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그분이 그리스도이신데 주이신데 이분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것, 곧 그리스도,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은 그 예수는 역사적이 있는 그 예수야. 바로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이 안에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역사적인 예수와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예수, 내 안에 있는 예수 두 개가 같이 합일되어 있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렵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두 개가 같이 교차가 됩니다. 수학에서 교차가 있죠. 이렇게 두 개가 되는데 이 교차가 처음에는 이렇게 아주 약간 되겠죠. 약간, 약간씩. 그러면서 내가 죽음을 통해서 내가 세상에 있는 버리고 나의 죽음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 안으로 서서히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과 내가 이렇게 교차가 되는데 온전하게 뒤에는 이렇게 똑같이 합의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그 점에 가게 될 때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이루게 되는 것이죠. 이 그리스도의, 그것이 그리스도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고로 이 그리스도의 믿음은 내 안에 있는 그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믿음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사는 그 믿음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음, 어렵죠? 어, 어려운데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이것이 가능한 삶이 될 때, 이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될 때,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야 돼. 주의 이름으로 봉사해야 됩니다. 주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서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분을 위해서 사셔야 됩니다. 이런 표현들은 그리스도의 믿음에 있는 사람들을 전제해서 말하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음은 믿음의 초기에는 이것이 맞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내 밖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될 때 그것이 그리스도의 믿음, 내 안에 있는 그 믿음과 내가 합의를 이루게 될 때 하나가 되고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게 될 때 우리는 그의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라는 그 믿음은 예수를 바라보는, 그리스도를 믿는 그 초기에 칭의를, 칭의를 가져오는, 그를 영접하는 칭의의 그 믿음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로부터 말미암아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아가는, 예수님과 함께 그의 마음과 함께 살아가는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뭐냐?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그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부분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부분은요, 내 밖에 있는 십자가의 사건, 이천 년 전에 있는 그 십자가의 사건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아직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말씀을 통해, 성경의 말씀을 통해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그분은 내 안으로 오셨습니다. 내가 그 믿음을 통해서 그 예수를 믿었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면 그분이 내 안으로 오게 되고 내가 칭의를 받게 되고 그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로마서 오 장에 있는 그 말씀입니다. 그렇게 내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믿음으로 산다 했을 적에 그 역사적인 예수, 골고다의 십자가의 그 예수를 바라보고 아직까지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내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그것은 계속해서 그 예수를 바라보게 되면요, 우리의 신앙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어떤 사람이 그럽니다. 나는 오래 예수를 믿었는데 왜 내 삶이 바뀌지 않지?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바뀌고 있습니까? 아내를 바라보는 그 바라봄, 내게 마음이 들지 않는 그 직원 동료를 바라봄, 내게 해코지질을 하는 그 사람의 바라봄이 그것이 시간이 가면서 그를 용서하게 되고 그를 긍휼히 여기게 되고 한 차원 더 나아가서 그를 포용하고 받아들이며 그를 그와 평화를 느끼며 한 차원 더 나아가서 그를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까? 만약에 이 차원이 머물게 되고 거기에서 변함이 없게 되면 우리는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그 십자가를 그대로 두고 거기에 있는 그 십자가에 있는 예수를 그대로 거기에 두고 바라보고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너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들은 열매를 맺어. 많은 열매를 맺어. 그 열매가 뭐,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아. 그 나무가 무엇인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 안에 있는 예수와 함께 살아가게 될 때, 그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우리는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내 밖에 있는 예수를 바라보게 될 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미미하게 도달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예수를 바라본다라는 것은 내가 그 바라보는 동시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바라봄이 동시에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바라보면 예수의 바라봄, 내 안에 있는 예수와 함께 바라보는 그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또한 예수의, 내 안에 있는 예수와 함께 바라본 하나님의 사랑을 에 들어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십자가의 사건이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 내 안에 있는 예수 그 믿음, 내 안에 있는 그 예수는 십자가의 이천 년 전의 그 사건과 함께 있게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사건을 바라보게 되면 그 바라봄과 동시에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 그 믿음과 그 삶과 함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바라보면 예수의 바라봄과 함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무엇을 얘기합니까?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이 삶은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했던 그 십자가의 믿음, 그 복음, 십자가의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안에 있는 예수의 믿음은 십자가의 복음이 있고 그 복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열매 맺는 인격, 그리스도의 삶의 그 삶으로 거룩한 삶, 성숙한 삶은 내 안에 있는 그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그 예수를 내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그 예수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